카드 골라주세요.
요거. 오! 이번에는 V야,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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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그 다음에 이번에
빠빠튜브.
V. 오, 다리가 와. <laughs> 손을.
<laughs> 안녕.
안녕. 안녕. 민호야, 오늘은 또 그 뭐야, 민호 생일 선물로 받은 거죠?
응.
그쵸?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현재까지 쌍벽의 파이터, 앙천의 볼트 태클 무한전 했고요. 오늘은 이제 영격 마스터, 일격 마스터 할 건데 둘 중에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섰다.
자, 뭘로 할 거예요, 민호는 오늘?
응.
그거?
응.
일격 마스터 빨간색? 그래, 알겠습니다.
응.
그거 언박싱 하도록 할게요. 자, 기분 좋으니까 고고싱 한번 해주세요.
고고싱! 어떤 게 나올?
이것도 30장이죠?
응.
그렇죠. 30. 자, 일격 마스터.
근데 누가 펀치하고 있네.
그러면 첫 번째 카드 뭘 뽑을까요?
요거.
안 나왔어요?
응.
망, 밤선인, 깨비 드릴조, 성원숭, 학습장치. 다음에 두 번째 카드 골라볼게요.
요거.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델빌, 실엉, 글라이온, 비비용, 엔테이. 엔테이라는 빛나는 카드, 엔테이.
이렇게 하고 반짝반짝 나와요.
자, 다음 카드는 뭐가 될까요?
요거.
분이벌레, 네루미, 단칼빙, 펄스멍, 레어 카드고, 동탁군이라는 레어 카드 이렇게. 자, 다음 카드는 뭐가 있을까요?
요거.
멍파치, 피그점프, 델빌, 야도란, 아게탑, 아게탑이라는.
피카츄나 이츠 바이니꼬
자, 다음 카드는 뭐가 할까요? 분이벌레, 단칼빙, 멍파치, 펄스멍, 캠프세프가 나왔습니다. 캠프세프. 자, 다음 카드는 뭐가 있을까요?
이때 마지막에 할게요.
피그점프, 이치트, 망키, 에레키블, 석탄산이라는, 오. 다음 카드는 뭐가 있을까요?
요거.
야돈용, 분이벌레, 단칼빙, 킬가르도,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 마스터드. 다음 카드는 뭐가 있을까요?
요거. 오! 대박!
대박!
깨비참, 피그킹, 뚜꾸리, 할비롱, 그 다음에 민호가 말하는 대박 카드가 짜잔, 따라큐 V 160.
따라큐 V! 근데 얘 피카츄를 따라하는.
그래? 다음 카드는 뭐가 있을까요?
요거. 이번에는 VMAX가 나왔어.
깨비참, 글라이거, 아이엔트, 야도란. 엄청 놀랬던 VMAX가 나왔는데 짜잔! 까프 꼬꼬꺽! 까프 꼬꼬꺽 VMAX! 꼬꼬꺽 해봐.
깜깜깜!
자, 다음 카드.
요거.
쌈검킬, 탄동, 돈 크로우, 또 야도란, 연무왕, 연무왕 180점짜리 연무왕. 오, 좋습니다. 다음 카드는 뭐가 있을까요?
요거.
네루미, 치렁, 야도뇽, 돌헨진, 학습장치 나왔습니다. 카드 골라주세요.
요거. 오! 이번에는 V야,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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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야, V.
야돈, 에레브, 글라이거, 차오꿀, 이번에 레어, 뭐야 이거? V카드, 카프 꼬꼬꼬
또 나왔다!
V! 카프 꼬꼬꼬! 보세요.
어떤 거죠? 그래요?
멍파치, 냐스퍼, 아이엔트, 시바, 냐오닉스 레어카드 1진화 90점짜리가 나왔네요. 다음 카드 고르세요. 동미러, 주벳, 글라이온, 킬가르도, 차옥꿀, 차옥꿀 나왔습니다. 카드 뭘까요?
요 똑같은 거는 제가, 똑같은 반짝거리는 거는 제가 먼저 줄게요. 가뿌꾸꾸꾸 V.
나왔어요? 깨비, 드릴조, 분떠도리, 모르페코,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꽝. 그 다음에 짠! 다시 한번 나왔네요. 카프 꽈까까 카프 까까까 V 나왔습니다.
사실.
카프 까까까. 자, 이제 15장 남았고요. 15장 반했습니다. 자, 또 골라주세요. 망키, 깨비 드릴조, 모르페코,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권, 엔테이라는 레어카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엔테이. 자, 다음 장 골라주세요.
이거
깨비참, 글라이거, 아이엔트, 성원숭, 비비용. 비비용 골라주세요.
소대시에서 뭐가?
멍파치, 야스퍼, 돈크로우, 시바. 이거 있는 건데.
아니, 없는데.
있었어 아까. 석탄산.
아니야.
아, 다음 카드 뭘 걸까요?
이거.
돈크로우, 에레브, 선인왕, 염뉴트, 또 캠프 세트 나왔네요. 캠프 세트. 아, 다음 장 이제 11장 남았고.
다?
<laughs>
적당할.
좋은 거 나왔는데 아닌 척하고 있어. 아이엔트, 쌈검킬, 탄동, 골벳. 민호가 좋은 게 나왔는데 아닌 척하고 있었어요. 골벳. 다음에
예, 사라크다.
짠! 따라큐 V, 따라큐 V 한 번 더 나왔네요. 따라큐 V. 따라큐 한 번 더. 다음 거 골라주세요.
이번에는 새로운 VMAX가 나왔다.
진짜 새로운 거야?
응.
새로운 VMAX?
응.
대박인데? 동미러, 주벳, 야돈, 돌헨진, 새로운 VMAX. 짠! 뭐야 이거? 애플용, 애플용, 애플용 VMAX, 애플용 VMAX. 다음 거 골라볼까요? 야돈, 동미러, 주벳, 탄차곤, 회연, 트레이너스 카드. 아, 다음에 뭐가 8장 남았고요.
응.
이제
이거.
피그킹, 뚜꾸리, 깨비참, 에레키블, 크로벳이 나왔네요. 크로벳, 레어 카드. 빛나는 카드죠. 자, 이제 7장 남았고요. 플라이온, 네루미, 치렁, 네룸벨, 활력의 항아리. 6장 남았고요. 선인왕, 동미러, 주벳, 돌헨진, 냐오닉스, 냐오닉스.
이거.
네, 5장 남았습니다. 쌍검킬, 피그킹, 깨비참, 활비롱, 둥근 탈출 로프. 4장 남았습니다.
이거.
골라주세요. 밤선인, 니로우, 그다음에 야도뇽, 염뉴트, 크로벳 나왔네요. 크로벳 이거.
또?
이 세 장 중에 좋은 카드가 있을까요? 자, 봅시다.
응.
글라이거, 자이언트, 돈크로우, 골벳, 일격 에너지, 에너지 두 개 남았고요.
응.
골라주세요. 모르, 쌍검켈, 티그킹, 펄스멍, 활비롱, 활비롱. 이제 마지막 한 장입니다.
응, 제발.
마지막 한 장. 에레브, 선인왕, 야돈, 탄차곤, 네룸벨트가 나왔네요. 네룸벨트.
안 되면.
아, 민호야 안녕?
안녕!
안녕. 민호야, 오늘은 우리 와 드디어 이제 저번 시간에 일격 마스터를 했고, 그치? 오늘은 이제 영격 마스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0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30덱이. 자, 그럼 지금부터 언박싱 하도록 할게요.